통합과학 산화 환원 단원 서술형 테스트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합성의 화학 반응식을 쓰시오. 광합성은 이산화탄소가 이제 이산화탄소와 물이 만나서 포도당 C6H12O6와 산소를 만드는 것인데, 네, 미리 써버렸죠, 산소의 개수를. 자, 포도당 한 개당 산소가 6개 생성되고 6개의 이산화탄소와 6개의 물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두 가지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에서 환원된 물질을 각각 쓰시오. 환원된다는 것은 산소를 빼앗겼다는 것이므로 가에서는 O2, 나에서는 Fe2O3가 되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자, 1번 가와 나의 전체 화학 반응식을 쓰시오. 자, 가는 지금 구리 조각 표면이 검은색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가는 구리 조각을 불꽃 속에 넣고 일어나는 변화. 그러면 구리가 산소와 만나서 산화구리가 된 것인데, 산소가 O2니까 오른쪽에도 반응물에도 두 개, 두 분자. 그러면 구리가 두 개, 구리 두 개가 반응한 것이 되겠죠. 나를 보면 산화구리를 탄소가로 섞어서 가열시켰다. 그러면 CuO 플러스 C가 이때 CO2와 다시 Cu로 변하게 되겠죠. 자, CO2가 O가 두 개이기 때문에 왼쪽에도 2CuO가 되겠고, 그럼 구리가 두 개 필요하게 되고 탄소는 하나가 필요하게 되어서 자, 개수를 맞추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반쪽 반응식을 쓰고, 자, 산화 반쪽 반응식은 Cu가 Cu2 플러스랑 두 개의 분자가 되는 것이겠죠. 환원 반쪽 반응식은 환원되는 물질이 O2이므로 O2가 4개의 전자를 만나서 2O2-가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에서 산소가 이제 전자를 만나서 산소 이온 되었습니다. 자, 이때 산화환원 반응의 동시성에 대한 의미를 서술하시오. 산화환원 반응의 동시성은 어떤 물질이 산화될 때 동시에 환원되는 물질이 반드시 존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자의 이동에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산화 반응과 환원 방식은 항상 산화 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표는 금속 BC를 금속 이온 A2 플러스 D2 플러스가 들어있는 수용액에 각각 넣었을 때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C를 넣었을 때 실험 결과와 그 반응성의 크기를 나타내시오. 자, A2 플러스와 B가 만났을 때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A가 이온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격이 더 강했기 때문이고 그 힘은 반응성이 크다는 것에서부터 나오죠. 따라서 A가 B보다 크다. 자, 이때는 이제 B와 D가 만났을 때는 D가 져가지고 B가 이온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B가 D보다 반응성이 크다. 자, C와 A가 만났을 때는 C가 이온이 되었겠네요. 그럼 C가 A보다 크다. 이렇게 반응성의 크기를 나타낼 수 있겠고, 이때 C를 D2 플러스와 C가 만났을 때에는 C가 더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C가 C2 플러스로 되고 D가 D2 플 아니죠. D2 플러스가 D로 되겠습니다. 용어는 이제 뭐 C가 전자를 잃게 된 것이므로 산화되었고 D2 플러스가 환원되었다라고 또 쓸 수 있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자, 알루미늄, 철, 구리와 질산, 은 수용액의 산화환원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 네 개 중에서 은과 금은 기본적으로 반응성이 매우 낮습니다. 알루미늄과 철과 구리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따라서 질산, 은 수용액에 구리를 넣게 되면 구리의 반응성이 더 크게 되어서 구리는 구리 이온으로 변하게 되고 은이 석출되게 되겠죠. 따라서 기역은 다른 알루미늄과 철과 동일하게 AG가 석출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니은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Fe가 Fe2 플러스로 변할 때 은 수용액이기 때문에 이온 상태로 존재했던 Ag 플러스가 Ag로 석출되게 됩니다. 이때 여기 위에서는 두 개의 전자가 필요하게 나오게 되고 아래 반응식에서는 이제 전자 하나가 필요하게 되죠. 따라서 이 전자의 개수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두 개의 은이 석출됩니다. 하나의 철이 이제 산화될 때. 그래서 Fe와 Ag 플러스는 반응 B가 2대 1이 되게 됩니다. 아, 1대 2가 되게 되겠죠.
2번 화학 반응의 전체 반응식을 서술하시오. 자, 알루미늄과 AgNO3가 만났을 때 Al이 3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NO3 마이너스 그리고 Ag가 석출되게 됩니다. 이때 Al과 NO3는 이제 같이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같이 합쳐진다면 Al의 하나에 NO3가 3개가 붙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NO3가 3개 필요하게 되므로 처음부터 3개 3Ag NO3가 되겠고, 그러면 3Ag가 되겠습니다. 알루미늄은 처음부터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완성시켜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황산구리 수용액과 아연을 반응시키는 실험이다. 구리 이온과 아연 이온의 전하는 모두 플러스 2이다. 수용액의 푸른색이 점점 옅어진다는 것은 이 황산구리 수용액에서 구리 이온이 점점 구리로 환원된다라는 것이고, 아연판의 겉면이 붉게 변하는 것은 이 환원된 Cu가 아연판에 붙으면서 붉게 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수용액에 존재하는 구리 이온 수가 아연 이온 수보다 많다고 합니다. 1번 기역과 니은의 변화가 일어나는 이유를 간단하게 서술하시오. 자, 기역과 니은의 변화는, 자, 구리 이온이 푸른색을 띠는데 이 구리 이온이 붉은색을 띠는 구리로 환원되어 석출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2번 반응 전 구리 이온의 개수와 반응이 모두 끝난 후 아연판의 겉면에 석출된 금속 원자의 개수를 각각 구하시오. 자, 처음에 황산구리 수용액을 보면 Cu2 플러스와 황산구리 SO4 2- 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 아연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아연이 더 반응성이 크므로 아연이 Zn2 플러스가 되고 동시에 구리가 Cu가 됩니다. SO4 2-는 그대로 남아있게 되겠죠. 따라서 구경권 이온이 가장 크겠죠. 그래서 얘가 4N이라고 구해도 되고, 이 반응 전과 후에 전하량의 크기가 같아야 됩니다.
반응 전에 전하량이 항상 0이겠죠. 반응 후에도 0이어야 합니다. 반응 후에 존재하는 이온들을 보면 ZEN 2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혼자 마이너스가 이렇게 플러스를 맞추려면 가장 큰 4n이 마이너스가 가져가야 됩니다. 따라서 SO4 2-가 4n이다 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어쨌든 반응 결과 구리 이온의 수가 더 많으므로 구리 이온이 3n, 아연 이온이 n이 되겠고, 반응 전에 구경권 이온의 수와 구리 이온의 수는 같겠죠. 따라서 반응 전 구리 이온의 수는 4n이겠고, 반응이 모두 끝난 후 금속 원자에 석출된 이 개수는 n이겠죠. ZN이 이제 산화된 만큼 구리 이온도 얘가 구리가 됐겠죠. 그래서 4n에서 n만큼 빼서 3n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제 4n과 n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아연을 이용한 실험이다. 아연 조각을 충분한 양의 묽은 염산에 넣어 완전히 반응시켜 발생하는 기체를 모은다. 자, 그러면 ZN과 HCl이 만나서 기체는 H2가 발생하게 되겠고, 그럼 처음에 2HCl이 필요하겠고, 플러스 ZN 2 플러스 플러스 2Cl 마이너스가 되겠죠. 발생하는 기체 X는 H2가 되겠고, 가와 나 반응에서 환원제로 작용하는 물질을 쓰시오. 먼저 가에서는 환원제로 작용하는 물질은 자기가 산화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산화가 된 ZN이 되겠습니다. 나를 보면 이 CuO 기체 X를 산화구리 CuO가 들어있는 과열관에 통과시켰다. 그러면 H2와 CuO를 만나게 한 것이고, 그 결과 액체 물질이 생성되었기 때문에 H2O와 O가 생성되었고 구리가 그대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때 환원제로 작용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산화된 물질이므로 H2가 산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에서는 ZN, 나에서는 H2가 환원제로 작용하였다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2번 예시를 참고하여 나 반응에서 산화 환원되는 과정을 산소의 이동으로 서술하시오. 나 반응에서 산화 환원되는 과정. 예시를 보면 모모에서 모모로 산소가 이동하였다. CuO에서 H2로 산소가 이동하였다.
따라서 환원되는 것은 CuO가 되겠죠. CuO가 환원되어 Cu가 되었고 H2가 산화되어 H2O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7번 메테인의 연소 반응을 쓰시오. 자, CH4 연소 반응은 어떤 물질과 O2가 만나서 CO2와 H2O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O2를 써보고 CO2와 H2O를 써보면, 자, CH4 한 분자를 기준으로 H가 4개 필요하므로 2개의 물이 생성될 것이고, 산소가 그러면 여기가 오른쪽이 4개가 되므로 왼쪽도 4개를 만들려면 2O2가 되겠습니다. 산화환원을 표시하시오. 자, CH4가 산소를 얻었기 때문에 CH4 이렇게 해서 얘가 산화, 얘가 환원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철의 제련 과정을 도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코크스가 불완전 연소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을 쓰고, 자, C에다가 O2가 만나서 CO2가 되는 거겠죠. 이 반응에서 산화되는 물질과, 자, 다시 불완전 연소되기 때문에 CO2가 되면 안 되겠죠. 코크스가 불완전 연소되면 O2를 만나서 CO가 되게 되는데, 산소 두 분자, 산소가 O2이기 때문에 오른쪽에는 2CO가 되겠고, 그러면 왼쪽에는 2C가 되겠습니다. 자, 이 반응에서 산화되는 물질은 탄소 C겠고, 환원되는 물질은 O2가 되겠습니다. 2번 1의 반응에서 생성된 물질과 산화철이 반응하여 철을 생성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을 쓰고, 자, 1의 반응에서 생성된 물질은 CO와 산화철 Fe2O3가 반응하여 철을 생성하는 반응식. 자, 철이 두 개의 분자가 있었으니까 오른쪽에도 2Fe가 되겠고, 이 반응에서 산화되는 물질과 환원되는 물질을 각각 쓰시오. 자, 나머지는 CO2가 만들어지겠죠. CO2 쓰고, CO2는 지금 O의 개수를 맞춰보자면, 두 개를 쓴다면 얘도 증가되기 때문에 하나를 더 늘려서 3, 3이 돼버리면 산소 6개가 되겠고 탄소 3개가 되겠고 철 원자가 2개 되겠습니다. 이때 산화되는 물질은 CO가 되겠고 환원되는 물질은 Fe2O3가 되겠습니다.